맑은 영혼의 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8월 8일 성 도미니코 사제의 거룩한 생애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오늘 주님께 봉헌된 사제의 거룩한 생애를 기리면서 우리 모두 주님께 드리는 성실함, 그리고 그에 화답하여 주시며 동행해 주시는 주님의 은총에 감사드리는 마음을 담아 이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 도미니코 사제는 1170년 스페인 북부 칼라루에가 지방에서 귀족 가문에 출생했던 분이십니다. 어린 시절부터 성덕에 대하여 몰두하고 주님께 대한 갈망을 품고 팔렌시아에서 신학 공부를 하고 또 오스마 대성당에서 참사위원을 지내는 등 또 주님께 매료된 그 마음을 온전한 교회 안에서의 봉사로 또 살아가셨던 분이시기도 하지요. 그분께서는 알비주와 이단을 거슬러 행한 설교로 주님에 대한 마음을 또 올곧게 세우고 교회의 정통성을 교리에 비추어 깊이 있게 설명해 주셨고, 또 하느님 말씀에 대한 깊은 열정으로 우리 사람들을 회개의 길로 인도하시는데 모든 노력을 기울였던 분이십니다. 또한 거룩하고 모범적인 생활을 통해 맺은 열매를 통해 사람들에게도 귀감이 되셨죠. 이런 마음의 열정, 하느님 말씀에 대한 간절한 열망을 품고 1206년 설교와 종교교육을 담당하는 도미니코 수도회를 설립하셨고, 청빈한 삶과 설교로 복음의 진리에 대한 철저한 탐구를 하셨던 그 삶이 우리 교회에는 소중하게 간직되어 있습니다. 주교품에 대한 권고를 여러 차례 받으셨지만 오히려 가난한 이들과 형제들 가운데 주님 말씀으로 봉사하기를 바라시며 수차례 거절하시고 1221년 8월 6일에 볼로냐에서 선종하실 때까지 오직 주님만이 당신 삶의 전부를 차지하셨던 분이셨습니다. 1234년 그레고리오 9세 교황님에 의해서 시성되었고 그분의 삶을 오늘도 우리가 마음속에 되새기면서 주님께 드리는 성실함, 그리고 하느님 말씀에 대한 열정의 의미를 다시금 되뇌어 보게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분의 삶을 오늘 가슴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께 봉헌드리는 나의 성실함, 하느님 말씀에 대한 열정을 무엇이 꺾을 수 있겠는가 기도해 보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참으로 쉽지 않은 여정입니다. 그 말씀의 한마디 한마디가 싣고 있는 무게도 그러하고 나의 인간적인 말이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의 숨쉬는 말씀이 되도록 옮겨갈 수 있게 기도하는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적지 않은 유혹과 어려움들도 늘 맞닥뜨리게 되기 때문이지요. 그 무엇보다도 하느님 말씀에 대한 영적인 것이 영적으로 이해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때로는 하느님 안에서 비추인 말씀도 현실적으로 이해되거나 그 풍부하고 깊은 기도와 고뇌들이 다 전달될 수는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부닥치는 현실 안에서의 그런 방황도 적지 않은 것이 전하는 이의 몫일 것입니다. 때로는 자존감을 않는 환경 속에서 혹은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가능성 제로의 벽에 부딪힐 때도, 때로는 답습되어 가는 상처적 현실이나 바꾸려 몸부림쳐도 바뀌어지지 않는 거짓된 포장들에 둘러싸이거나, 도미니코 성인이 말씀하셨던 이러한 여러 가지 요건들을 저도 되짚어 보면서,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내어두고 주님을 찾는 이들에 대한 연민과 치유에 대한 갈망이, 그리고 내가 아닌 주님이 주인이 되시기를 기도하는 마음이 그 모든 어려움들 앞에서 다시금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도미니코회 역사 자료에 보면 오늘 성물도 제2독서에 이렇게 언급되고 있네요. 도미니코는 기도드릴 때 하느님께 청하는 것 한 가지가 있었다. 그는 무엇보다도 자신으로 하여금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일하게끔 해주는 그 열렬한 사랑을 하느님께 구했다. 그것이 하느님께 청하는 사제의 바람 한 가지이지요. 이처럼 간직하고 있는 열정인 갈망과 안타까움을 이해받는 것이 온전하게는 불가능할 수 있다라는 체험들이 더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안에서 변함없는 나라는 응답의 조건은 바로 주님께서 바라시는 그 빛이 무엇인가를 진정으로 가슴을 열고 그 안에 사랑이라는 하느님께 대한 간절한 마음에 대한 이해가 가슴 깊이 조금씩 번져갈 때면 그것이 분명히 하느님께서 이루어주시는 몫이 있으리라는 믿음을 더하기에 실망함이 없이 나아갈 수 있는 법입니다. 그리고 그 변함없는 나라는 모습을 하느님께 드려야 되는 몫이 분명히 주어져 있는 것이지요. 오늘 하박국서 2장 4절에 보라 뻔뻔스러운 자를 그의 정신은 바르지 않다. 그러나 의인은 성실함으로 산다 했습니다. 주변의 환경이 어떻든 하느님의 뜻을 갈망하고 의로움을 추구하는 사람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 조건까지는 되지 못합니다. 오늘을 채워가는 영혼의 마름질과 보석을 다듬듯 말씀을 세공하는 일. 그래서 어두운 길에 등불이 되고 보석처럼 빛나는 말씀이 되도록 갈고 닦아야 할 것이 주님의 종이 기꺼이 택하고 응답해야 할 몫인 것이지요. 도미니코 역사자료의 또 한 대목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생활의 거룩함과 그 마음속에 타오르는 하느님께 대한 사랑을 미루어 보아 도미니코는 은총에 뽑히운 도구임이 틀림없다. 그는 언제나 꿋꿋한 마음을 지니고 있었다. 그의 성격은 연민이나 동정심으로 마음이 움직일 때 외에는 아무 변함이 없는 성격이었다.
은총에 뽑히운 도구가 되는 것. 그것은 마치 십자가 성 요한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영혼의 길을 간절히 바라는데도 그 영혼의 빛을 밝혀둘 수 없을 만큼 깜깜한 어둠 밤처럼 체험되더라도 그 어둠 밤 속에도 꿋꿋이 등불을 들고 주님을 향해 옮기는 발걸음을 옮기고 싶은 마음이 녹아있는 사람. 그를 통해 주님의 말씀이 언젠가 빛을 발하고 가치를 발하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쓰고자 하시는 몫에 맡겨진 도구의 의미라 하겠지요. 하박국서 2장 3절 그리고 2장 1절에 그 귀결이 그 결과가 어디에 닿을 것입니까? 하는 호소를 예언자의 입을 통해 드러내고 있지요. 그리고 주님께서 해주시는 응답 속에 그 내용을 이렇게 우리 안에 정리해 주십니다. 2장 3절 끝을 향해 치닫는 이 환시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늦어지는 듯 하더라도 너는 기다려라. 그것은 오고야 만다. 지체하지 않는다. 2장 1절 그분께서 나에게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내 하소연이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보리라. 끝까지 걸어가는 이의 마음. 그러나 저는 성실한 삶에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께 대한 참된 믿음은 현세적, 가시적 결과로 돌아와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기도 중에 봉헌합니다. 어떤 현실적인 결과가 바뀌는 것 이전에 하느님 안에 거룩함으로 나아가고자 하고 그 바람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나의 삶 자체가 이미 은총이며 주님의 응답임이 확실하기 때문이죠. 그것이 곧 믿음이고 그 믿음으로 내 걷는 발걸음 꿋꿋하게 변하지 않는 것이 바로 주님 안에 내가 봉헌드려야 할 성실함인 것이지요. 오늘 마태복음 17장 17절 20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믿음이 없고 비뚤어진 세대야. 너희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산더러 여기서 저기로 옮겨가라 하더라도 그대로 옮겨갈 것이다. 너희가 못한 일은 하나도 없는 것이다. 하나도 없을 것이다.
주님 안에 숨쉬며 걸어가는 이 모든 순간이 이미 주님의 은총임을, 그래서 때로는 이 안타까움 속에서도 멈출 수 없는 성실함으로 갈고 닦는 이 마음의 양식들, 때로는 이 듣는 이의 빛나는 눈과 귀 기울이는 가난한 몸짓이 그리울 때라도 오늘도 써내려가고 꿋꿋이 다져가는 영혼 일기를 멈출 수 있는 이 마음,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이미 허락해 주신 사랑이 마음을 움직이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영혼 깊은 우물에서 길어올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이 맑은 영혼의 산책길 위에서 여러분들 가슴에 가닿기를 기도하는 마음 전해드립니다. 이 마음이 또 다른 마음으로 옮겨갈 수 있도록 또 다른 분들도 또 공유해 주시거나 이렇게 초대해 주셔도 참 좋겠습니다. 말씀이 몇 분에게 알려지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말씀 하나가 한 분 한 분의 가슴 속에 녹아들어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도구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 하나 때문이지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걷는 발걸음, 따뜻한 축복으로 감싸주기를 청하는 마음 담아 오늘 묵상을 여러분들께 띄워드립니다.